레이디가구, 한샘, 본베베 가드 침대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. 데이베드와 안전가드를 중심으로 살펴보며 각 브랜드의 장단점을 파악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레이디가구 레브 데이베드 침대는 편안함과 안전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. 슬림 프레임과 모던 그레이 컬러가 세련된 공간을 연출하고 높은 안전가드가 아이들을 포근하게 지켜줍니다. 지금 바로 육십구만 천 원으로 우리 가족의 행복한 쉼터를 만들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안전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혜택. 침대 가드레일이 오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소중한 아이와 부모님 모두에게 편안함과 안전을 선물하세요. 높이 조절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아이들의 안전과 편안함을 생각한 한샘 샘키즈 침대 데이베드. 넓은 더블유 일사공공 프레임에 안전가드와 수납 포켓까지 갖춰 실용적이에요. 크림 화이트 색상으로 아이방을 화사하게 꾸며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코지히어 침대가드가 놀라운 할인가로 튼튼한 사십오 센티미터 높이로 안전을 책임지고 접이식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어요. 오 단 안전가드와 사이드바 세트로 구성되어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본베베 국민 아기 침대 가드로 우리 아이 안전을 지켜주세요. 낙상 걱정 없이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어줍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할인된 팔만 구천구백 원.